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아침 사천 원짜리 커피를 사 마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카페 사장님이 오늘부터 커피 이천 원입니다. 라고 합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갑자기 지갑이 두둑해진 것 같고 괜히 부자가 된 기분이 들지 않나요? 사실 여러분의 월급은 일 원도 안 올랐는데 말이죠. 이 기분 탓에 여러분은 커피를 한 잔 더 마시거나 남는 돈으로 빵을 사 먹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학이 말하는 가격 변화의 마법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읽는 눈, 시민의 경제학 여덟 번째 시간은 내 지갑을 조종하는 두 가지 힘, 소득효과와 대체효과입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왜 더 많이 살까요? 단순히 싸져서? 그 속을 들여다보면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대체효과입니다. 경쟁자인 녹차나 홍차보다 커피가 상대적으로 싸졌기 때문에 홍차 마실 바엔 커피 마시지 하며 갈아타는 것입니다. 둘째는 소득효과입니다. 이게 아주 재밌습니다. 커피값이 반값이 되니 내 수중에 쓸 수 있는 돈이 늘어났죠? 마치 월급이 오른 것과 똑같은 효과, 즉 실질 소득이 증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서 소비를 늘리는 겁니다. 경제학에서는 이 과정을 무차별 곡선이라는 그래프로 설명합니다. 원래 내가 선택했던 점을 A라고 합시다. 가격이 내려가면 최종적으로 C점으로 이동합니다. 이 A에서 C로 가는 길을 쪼개보는 겁니다. 먼저 부자가 된 기분을 싹 빼고 오직 가격 비율만 변했다고 쳤을 때 A에서 B로 이동합니다. 이게 대체 효과입니다. 그 다음 실제로 늘어난 구매력을 더해주면 B에서 C로 이동합니다. 이게 소득효과입니다. 결국 우리가 물건을 더 사는 건 대체 효과와 소득효과가 합쳐진 결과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청개구리 같은 녀석들이 등장합니다. 보통은 가격이 내리면 더 많이 사죠. 하지만 열등재는 다릅니다. 가격이 내려서 내가 부자가 된 기분이 들면 오히려 그 물건을 안 삽니다. 나 이제 돈 좀 남는데 싸구려 햄 대신 소고기 먹을래 하는 식이죠. 심지어 아주 희귀하게 가격이 내렸는데 수요가 줄어드는 기펜재라는 것도 있습니다. 가격 하락으로 인한 소득 효과가 너무 커서 대체 효과를 씹어먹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무심코 집어드는 물건 하나에도 다른 것보다 싸서 좋다는 마음과 돈 굳어서 좋다는 마음이 치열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비는 어느 쪽 마음이 더 큰가요? 스스로 생각하는 힘, 시민의 교양이었습니다.